아, 맞다. 등비급수 활용만 두 타임 잡았었지. 이렇게 된다. 활용이 어렵거든. 어, 돈이 되는 거야. 자,
알겠어요.
자 마무리할게. 마지막이다. 마지막이고 개념적으로 제일 중요한 거. 알겠지?
잠시만.
내용도 중요하지만 내용보다는 문제에 적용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다. 알겠지? 그래서 수능에 예전에 무조건 백 퍼센트 언급됐던 내용의 문제다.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에이엔이 수렴하면, 수렴한다는 말은 여기에 일정한 값을 갖는다는 거잖아. 맞지? 그 값을 알파라고 할게. 되겠나? 됐나? 수렴한다면 그러면 아까 전에 했던 성질들 그대로 다 한번 적어볼까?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s의 이엔 더하기 일이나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에스엔이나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s의 이엔 빼기 일이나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에스엔 마이너스 일이나 이 모든 것이 성현아 알파가 되겠지? 됐지? 됐지? 어. 음. 이게 수렴한다면 내가 하고 싶은 소리가 뭐니? limit 에이엔이 항상 뭐라는 거야? 여기다 이걸 말하고 싶지. 맞지? 근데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졸라 큰 n, 충분히 큰 n이잖아. 맞지? 너 기억하고 있지? 에이엔은 뭐가 되는 거고? 이거잖아. 거기다 뭘 붙이는 거고? limit 붙여지는 거 맞지? 근데 에스엔이나 에스엔 마이너스나 극한이 존재하니까 극한을 분리해서 생각할 수 있잖아. 맞지? 알파 빼기 알파는 얼마가 되는 거야?
영.
영이 되는 거지. 알겠니? 근데 이거만큼 중요한 게 보기 기역, 니은, 디귿에 나온단 말이야. 뭐가 되냐면 이제는 잘 봐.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n 플러스 일분의 이엔이야. 이 급수가 수렴하나 발산하나 했을 때, 아, 지랄. 나도 한 번씩 가끔 이상한 짓 하고 이 지랄해. 바로 판단해야 돼. 뭐 한다고? 발산한다고 바로 판단해야 돼. 왜? 이게 에이엔이잖아, 성현아. 이 명제의 대우를 생각해봐. 주어진 명제와 대우는 항상 참이잖아. limit 에이엔이 영이 아니면 주어진 급수는 뭐 한다고?
발상.
발산한다는 거야. 이거를 가지고 limit 취하면 항상 뭐가 되는 거야? 이가 되니까 영이 아니잖아. 맞지? 그래 되는 거지. 그렇다고 여기 성립하진 않아, 등등아. 이게 여기가 이라고 해서 n 더하기 일분의 이라고 해서 선생님 이 급수 수렴해요. 왜? limit 에이엔이 영이잖아요. 영은 성립하지 않아. 알겠니? 우리가 미분에서 무슨 거 있었니?
미분이 비슷한 거 있었잖아.
기억이 안
예? 미분 가능이면 연속이다.
아,
그렇다고 연속이라고 해서 미분 가능은 아니었던 거죠. 그런 거지. 그래서 대표적인 옛날에 면접 같은 게 있었을 때 질문이 그랬었어. 나 이걸 예, 수학적으로 질문하면 교수님 이름 물어봤어. 자네, 어? 미분 가능이지만 뭐다? 연속, 아니 연속이지만 미분 가능하지 않는 예, 그런 예를 알고 있는 함수 하나 들어봐. 이런 식으로. 어, 절대값 이런 식으로 질문했었어. 수학에서. 이런 것들이야. 급수가 수렴하면 뭐다? 영 대 일 항상 영이다. 그래서 발산 테스트 성립하지 않는 거. 맞지? 그 다음 앞에 그것도 뭐다? 발산 테스트에 속하는 거지. 만약에 수렴한다면 짝수항까지 합하는 거랑 홀수항까지 합하는 것이 같아야 되잖아. 맞지? 어, 이런 게 발산 테스트에 속하는 거야. 예. 뭐 나중에 보면 뭐 발산 테스트에서 뭐 그걸 이거에까지 배우고 이래 그래서 전공할 때는 그런 게 지금 필요 없고 이 정도까지만. 알겠니? 그래서 밑에 확인 체크 있지? 아, 밑에 설명. 어디니? 그 밑에 책 밑에 삼십구 쪽에 하단에 보면 예를 들어 돼 있잖아. 예를 들어 급수. 맞지? 루트 n 플러스 일 더하기 루트 n분의 일 찾았지? 맞지? 그래. 이런 게 뭐니? 이제 여기 성립하지 않는 얘가 되는 거야. 오케이? 어? 이거를 지금 limit 취하면 얘는 했을 때 limit 취하는 영이지라. 맞지? 근데 유리해서 부분합을 구했잖아. 맞지? 밑에 하단에 그 풀이 봐봐. 부분합 구하면 루트 n 플러스 일분의 일이 돼서 이거는 뭐다? 수렴하지 않고 발산하게 되는 거지. 맞지? 오케이? 그래서 여기 얘가, 이 얘가 뭐가 되는 거니? 여기 성립하지 않는 얘가 되는 거야. 아까 전에 혁진하고 우리 말했듯이 뭐가 되는 거니? 어, 미분 가, 어, 뭐다? 연속이지만 미분 불가능한 예하면 우리가 뭐다? 절대값 x. 맞지? 어, 절대값 x 빼기 일 이런 거 생각했던 거 똑같은 거야. 그래서 요런 거 정도 하나 봐두라 이 말이야. 알겠니? 주어진 명제와 대우는 참이니까 대우, 발산 테스트 이것까지. 그 다음에 하나 더 요거까지 하면 세 개를 보라 이 말이야. 되겠니? 문제 바로 볼게. 내가 미리 미리 언급하면 문제가 너가 좋다는 느낌이 들어야 돼. 자, 사십오 쪽의 문제야. 아, 이래서 수능에서 개념적인 좋아하고 이런 문제가 아, 그 지금 문제였구나 이래 되는 거야. 옛날에서는 무조건 백 퍼센트. 지금 아직까지도 내신에서는 이런 문제 스타일은 백 퍼센트. 이 페이지 자체는 그냥 백 퍼센트로 생각해주면 돼. 알겠지? 뭐든지 종합적인 거 뒤에 나올수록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주면 돼. 자, 수열 에이엔에스 급수 이렇게 나와있지, 맞지? 근데 급수가 뭐 한다 그랬어?
수렴한다 그랬잖아. 맞지? 천천히 해보자. 에이 원 빼기 삼, 이분의 에이 투 빼기 삼, 삼분의 일 되니까 어? 급수가 수렴한대. 맞지? 급수가 수렴한다는 말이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뭐다? 여기서 일반항 에이엔을 잡아야 되겠지. 맞지? 에이엔 되고 여기 일반항은 뭐다? 여기가 n 되면서 빼기 얼마?
일, 사,
삼이. 이런 수열이란 말이야. 맞겠니? 이 수열의 일반항. 첫 번째가 뭐야? 일분의 에이 원 빼기 삼이라는 거야. 맞지? 두 번째가 뭐야? 이분의 에이 투 빼기 삼이잖아. 맞지? 그래 이 수열의 일반항은 얘가 되는 거야. 오케이? 이 급수가 수렴한다는 거야. 그런데 뭐야? 급수가 수렴하면 limit 비엔이 뭐가 되는 거야?
영,
영이 되는 거지. 맞지? 그럼 결국에 limit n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an 빼기 삼이 영이 되는 거지. 그래서 선생님이 이걸 서술형으로 내. 앞에 이제 계속 이거 바꾸라 그랬지, 맞지? 맞지? Let 이거를 비엔으로 두고, 맞지? 에이엔 존재성 밝히라 했잖아. 어? 그러면 밝히고 그대로 해보자. 뭐다? 에이엔, n는 비엔 플러스 삼이 될 것이고, 맞지? 여기다 limit 취하면 엔에이엔인 것이 얼마? 비엔이 영이 되고 이게 얼마 되는 거야? 이제 극한이 삼이 되는 거지. 맞지? 조금 생략해서 좀 할게. 되겠니? 앞에서 몇 번 했으니까 성현아. 어. 그럼 물었는 게 뭐 물어봤어? Limit n equal 무한대분의 an 빼기 n 사 엔 더하기 에이엔이야. 지금 앞에서 이걸 밝혀냈잖아. 맞지? Limit n분의 에이엔이 얼마라는 거야? 삼이잖아. 그럼 여기 각각을 뭘로 나눠줘야 돼?
일,
n 나눠주고 n 나눠주고 n 나눠주고 n 나눠주니까 삼 빼기 일분의 사 더하기 삼이 되는 거니까 이분의 칠 이래 되는 거지. 이게 그러니까 무조건 백 퍼센트 내는 이유를 알겠나? 계산도 계산이지만 우리가 앞에 이런 극한값 계산하는 문제 있었잖아. 이거 일 대 이거 계산. 오늘 풀었던 건 엔에이엔이 뭐 사일 때가 이런 문제 있었잖아. 맞지? 그거 하면서 급수의 개념까지 다 들어갔으니까 이건 종합적인 거야. 그 수능이 이런 스타일이야. 그래서 개념을 철저히 해주란 말이 이런 개념적인 거야. 그리고 여기서 수열 자체가 일반화 시켰잖아. 그게 성현이 아까 표정이 보면 이게 잘 매칭이 안 되더라고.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이니까 거기서 일반항을 구해주고 그 다음에 뭘 때려야 되는 거야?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때리는, 때리는 거였잖아. 맞지? 그래서 지금 이게 지금 뭐가 되는 거야? 수렴하니까 얘가 뭐가 되는 거야? Limit 취하는 것이.
영 되는 것까지 와야 되는 거야. 그래서 오늘 초지가 몇 번 강조했던 게 이걸 이제 바꾸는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몇 점짜리 문제? 한 십 점짜리 내도 문제를 체크할 부분 점수 줄 수 있는 요소가 굉장히 많다는 거지. 솔직히 딱 깨놓고 일을 내보면 거의 한 문제 내도 정답률은 거의 굉장히 떨어질걸? 애들 다 떨어질걸? 감점률이 굉장히 많을걸? 요렇게 해서 문제가 거의 끝이 나지면서 수업을 마무리할게. 그래서 뭐냐면 오십 쪽 살짝 소개할게. 오십 쪽. 오십 쪽. 요까지 숙제는 아닌데 오십 쪽을 살짝 소개할게. 앞에서 뭐 했냐면 수열의 극한을 다뤘잖아. 맞지? 수열의 극한을 다루면서 오늘 수업 전에 수열의 극한을 다루면서 두 개 포인트를 잡았었어. 뭐냐면 소거되는 케이스들 맞지? 그 다음에 무한대분의 무한대 마이너스 마이너스, 어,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꼴 이런 것들 극한값 계산을 치중했고, 그 다음에 뭐냐면 등비수열의 극한이 있었잖아. 맞지? 맞지? 그 다음 여기서 지금 급수를 했어. 그 일반적인 급수 형태를 다뤘어. 오케이? 일반적인 급수 형태를 다뤘단 말이야. 그게 이제 딱 끝이 내고, 이제 여기는 뭐냐면 무슨 급수?
등비급수.
어, 수열이 수열인데 아까 전에 뭐다? n분의 an 빼기 삼이라는 이런 일반적인 수열을 다뤘고 있잖아. 이제 수열이 무슨 수열을 다룬다고? 등비수열의 급수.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안 맞아. 뭐가 곱해지는데 계속 그걸 더한다고 생각해서 어떤 수에 가까이 간다고? 잘 안 맞아져? 음. 그런데 잘 봐. 등비수열에서 알의 n 첫 번째 항이 R이고 공비가 아이씨, 첫 번째 항이 R이고 공비가 R인 등비수열 하나 가져와 볼게. 알겠지? 그래서 수렴 범위가 앞에서 얼마였냐면 마이너스 일에서 일이 포함되어 있는데 여기는 끝도 없이 더하는 거잖아. 공비 R이 일이면 안 돼. 첫 번째 항이 삼이면 두 번째 항도 얼마고 승현아? 삼 되지? 세 번째 항도 삼 되잖아. 맞지? 그럼 끝도 없이 더하면 발산이잖아. 맞지? 그리고 요 범위에서 내가 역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 요 범위 내에서. 그러면 시그마 n은 일부터 무한대까지 r의 n. R 대신에 내가 좋아하는 숫자 삼분의 이의 n. 끝도 없이 더할 수는 없으니까 빨리 뭐를 가져온다 했노?
영.
네.
부분합의 극한. 맞지? 아, 끝도 없이 더 할 수 없으니까 요것만 가자. 혹시나 조금 더 해서 조금 더 나갈 수 있으면 미리 예습해서 나가라고. 어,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삼분의 이의 k. 맞지? 동의하지? 맞지? 얘가 첫 장이 얼마고? 삼분의 이잖아, 맞지? 공비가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이.
되겠지? 우와, 앞에서 등비수열이 극한했잖아. 어차피 생각하는 n은 졸라 큰 n이잖아, 맞지? 야가 항상 뭐 되노?
영.
항상 영이 되잖아. 그럼 이제 뒤에 안 적을게. 일 번을 시켜볼게. 그래서 급수인데 끝도 없이 더하는 무한급수, 급수란 말이야. 근데 얘가 무슨 수열? 등비수열이잖아. 맞지? 그래서 등비급수가 되겠지. 등비수열의 급수니까, 맞지? 등비급수잖아. 됐나? 근데 이 수열이 공비안이 수렴 조건에만 있으면, 수렴 조건에만 있으면 항상 얘가 뭐가 되기 때문에?
영.
영이 되기 때문에, 항상 영이 되기 때문에 수렴 조건이 있으면 등비급수는 첫 번째 항을 구하고, 오케이? 첫 번째 항을 구하고 두 번째 항을 구한다. 그래서 뭐 한다고? 첫 번째 항분의 두 번째 항이 뭐니까? 공비니까. 바로 알 수 있으면 바로 공비 알면 구할 필요도 없고, 무조건 일 빼기 뭐만 해주면 된다? 공비 알만 해주면 이게 등비급수의 합이다. 정말 깔끔하다. 우와, 끝도 없이 더하는 건데 있잖아요. 등비수열에 합 구하는 것보다 n항까지 등비수열 합 구하는 것보다 더 쉽다. 첫째 항과 공비만 알면 수렴 범위에 있으면 그래 되는 거다. 그래서 내가 물어보겠지, 애들 오면. 얘들아, 등비급수 합이 어떻게 돼? 이렇게 막 버벅버벅 거리고 막 이런데 말이야. 아, 등비급수 합은 첫째 항과 공비만 알면 돼요. 왜? 아, 예. 수렴 조건 범위에 있으면 항상 이쪽 부분이 뭐가 되기 때문에 항상 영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는 분배법칙 하면 첫째 항밖에 없어요. 일 마이너스 알분의. 어?
그래서 분배하는 정보가 없으면 뭐다? 둘째 항만 구하면 끝이지. 첫째 항 버리고 둘째 항이 바로 비었으니까. 알겠지? 근데 이게 이제 등비급수를 배우고 이제 일정하게 감소되는 도형들 있잖아. 우리 아까 삼각형 일 했었잖아. 그 모든 게 다 등비 어, 급수 형태로 진행된다. 알겠니? 그 활용. 활용해서 한 타임. 이거에서 한 타임이니까 자칫 잘못하면 다음 시간에도 문제풀이 좀 이어지고 한다면 활용이 다 못 끝낼 수는 있거나 뭐 조금 더 끝내서 드러날 수 있거나 그런 내가 어 그거 보고 할게. 알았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예습 좀 배우고 조금 그래 잡게. 끝!